킥스 화이팅!
뛰어, 뛰어, 뛰어.
아이고 아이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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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간우.
지호야 준비하고 있어.
간우야 가운데로 좀 앞으로 가. 앞으로 가라고 가라고. 간우 사람 사람. 나이스. 앞으로 차. 간우 사람 사람.
아.
그렇지.
나이스. 어, 슛.
나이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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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바로 붙어 바로.
여자, 여자. 박효민.
나이스 나이스. 간우야 앞으로. 간우 가.
지호야 뭐해?
간우 사람 붙어 사람 붙어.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해, 끝까지, 끝까지.
간우 사람 붙어 붙어 붙어. 앞으로 차 앞으로 차. 앞으로 팍 차 간우.
아.
가 가 가 가 가.
오. 오.
간우야 사람한테 붙어. 간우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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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화이팅!
붙어. 됐다 됐다. Nice nice. Nice nice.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 가 가. 간우야 붙어. 간우 붙어. 앞으로 차. Nice. Nice nice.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차. 차 차 차 차 차. 간우야 사람 붙어.
그렇지! 아!
차 차. 차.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우야 사람.
지호야, 우진이 차.
간우야 사람 사람.
가자, 헤딩슛.
Nice nice. Nice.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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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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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한명 때려. 나이스.
아.
단우가 가 단우 가. 단우야 골대 쪽으로 차. 나이스.
이들이.
단우야 들어와. 단우 들어와. 단우 들어와. 단우 들어와.
가자.
단우 들어가 들어가.
지하 뛰어 들어가줘.
나이스. 단우야 사람
치고 나가, 치고 나가.
나이스 나이스 학원이 나이스. 나이스. 단우야 뒤로 가. 오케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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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오케이, 단우 뒤로 가.
나이스.
단우 뒤로 가고 사람부터.
언니 저기 가 계셔.
사람부터 사람부터. 단우야 뒤로 가야지. 나이스. 단우야 사람, 단우 사람.
가, 가, 가.
단우 붙어. 단우 붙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나이스 슛. 지하 가야지.
단우 단우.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어, 슛. 단우 가, 단우 가.
기다리지 마. 슛해.
단우야 도와주라고. 단우. 단우야. 김단우 차.
왜? 왜 안 때리는 거야?
차라고.
아야.
단우야. 단우야, 단우야. 집중해 차 앞으로.
화이팅!
뭐야, 누가 수비야? 야, 왜 공격이 4명이야, 너네?
단우야 빨리 줘.
우준이 수비. 우준이 수비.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슛 때려 슛 때려.
팔, 팔, 팔. 팔, 팔, 프리킥.
단우야 벽, 단우 벽. 벽, 벽.
지하 치아만 막아.
앞으로 나가, 단우 앞으로. 단우 앞으로 가라고.
아! 와!
높게 차면 끝나는 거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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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Nice, nice, nice.
아, 진짜.
단우야, 단우 붙어.
때려 때려.
단우 가라고.
이게 높게 차면 와, 됐다.
아, 잘했다. 단우야. 단우야 수비하라고. 단우야 사람한테.
킥스 화이팅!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때려!
됐다. 아, 김단우 가, 뛰어.
지호야, 뭐야, 기다리지 마!
앞으로 가, 앞으로 가라고.
못 돌게 막아. 막아, 막아, 막아. 파울이야, 이게?
단우야, 단우야.
잘했어.
사람 붙어, 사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저희 지금 경기장에서 시끄러운 계시는데 지금 여기 시끄러우시면 안 됩니다.
단우 가자. 단우 들어가, 들어가.
제재 좀 해주세요.
김단우 사람 봐. 김단우 사람 보라고. 단우야, 잘하고 있어.
아, 잘 쳤다. 그렇지, 그렇지.
단우 사람, 사람. Nice, nice, nice. 단우 사람, 사람. Nice, nice. 가자, 가자. Nice.
그렇지.
Nice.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김단우, 김단우, 김단우. 그렇지. 그리고 단우, 단우 차. 단우 차라고.
지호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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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거기 쟤 막아!
집중!
쟤 막으라고! 그렇지.
화이팅!
단우야, 사람, 사람. 김단우 사람.
그렇지, 그렇지. 아.
때려!
사람.
그렇지. 아. 아, 진짜 아깝다.
김지호 막아.
단우야, 사람 봐, 사람.
지호야, 10번 막아.
오케이, 오케이. Nice.
흘리면 안 돼. 잡아, 잡아.
안 되었다.
단우야, 사람, 사람.
네 발이 닿잖아. 발 안 닿았어? 오, 다행이네.
단우야, 정신 차려, 정신.
킥스 화이팅!
단우야, 사람 봐, 사람. 김단우 사람 봐. Nice.
야, 틀렸다. 막아야 돼, 막아.
가. 나이스. 단우야 천천히. 됐다. 단우 가. 뺏어 붙어. 그렇지. 나이스.
아이고.
단우 우리 공 단우. 잘 차. 나이스. 단우야 단우.
가자.
나이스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여민이. 그렇지. 차. 그렇지.
가자. 가자.
단우야 가. 단우 가라고.
가자. 네. 오, 잘했어, 잘했어, 가.
단우 사람한테 가라고. 있잖아 사람.
지하에 막아.
사람한테 가라고 사람.
뚫리면 안 돼. 막아.
막아!
단우 뒤로 와. 단우 뒤로 와. 단우야 사람.
쟤 잘한다.
그렇지. 김단우 사람.
잡아.
어.
김단우 사람.
왜 이렇게
그렇지.
Nice.
왜 이렇게 밀려?
그렇지. 나이스.
저 막아야 돼. 슛 못하게.
그렇지.
붙어, 붙어.
그렇지. 단우야 사람.
반대편. 기버가 뛰어.
사람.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지아 막아, 막아, 막아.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그렇지.
아,
유민. 나이스. 단우야 사람.
옆에 열어줘. 옆에 여기, 여기.
바깥쪽으로 나와.
간다, 가자.
단우 차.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나이스.
막아, 막아, 붙어!
아니야.
지호야, 앞에서 막아야 돼, 걔. 뒤에서 못 막아. 10번 앞에서 막아, 앞에서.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꽝차 나이스. 단우야 들어와야지. 단우 자리.
아우, 나, 코너. 코너, 코너. 몇 분 남았어요?
단우야 자리 지켜.
잠깐만. 4분, 3분. 아, 왜 이렇게 길어? 제발, 제발, 한 골만 넣자.
단우야 자리 지켜 자리.
먹으면 안 된다.
나이스. 왔어.
그래, 앞에서 잘라야 돼.
그렇지.
뒤에서 못 잘라.
나이스. 그렇지. 단우야 기다려.
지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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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줘야 돼, 김지호, 붙어.
오케이. 아미 돌아.
단우 나가, 단우 나가. 기다려, 기다려. Nice, nice.
잘라, 지워라. 아, 기다리면 안 돼.
단우야 들어와, 단우 들어와. 단우야 사람, 사람.
나가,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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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래.
사람, 김단우 사람. 단우야 들어와. 단우 자리. 김단우 자리. 더 뒤로 가야지. 단우야 더 뒤로.
경기 종료 3분 전. 경기 종료 3분 전입니다.
김지호 10번 앞에서 막아.
Nice, nice.
10번 뛰어, 뛰어가서 막아야 돼.
우와!
뛰어, 뛰어 막아.
붙어, 붙어!
재혁이야. 김지호 기다리지 마. 야, 안 돼, 안 돼.
단우야 자리 지켜, 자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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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Nice, nice.
잘라, 잘라. 야, 거기서 잘라야 돼. 지호야, 붙어줘야 돼, 얘는 무조건. 오케이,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킥스.
단우야 사람부터, 사람.
유한아, 빠르게.
사람한테 가, 사람 붙어. 그렇지. 붙어, 붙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돼, 안돼, nice, nice, nice. Nice, nice. 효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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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단우야 가, 단우 가.
슛!
그렇지, 안 떼다. 어!
들어가라고.
파이팅!
그렇지.
붙어, 붙어, 붙어.
슛, 슛!
슛, 슛, 슛! 아!
아. 지호야, 저 친구는 앞에서 막아야 돼. 지호야, 저 친구 뒤에 쓰지 마, 앞에서 막아. 김지호 앞에서 막아.
화이팅!
어, 앞에서 막아. 걔 빨라. 공 아예 못 잡게 막아야 돼.
단우야 집중해. Nice, 단우 가. 그렇지. 단우 기다려, 단우.
붙어, 붙어!
붙어야 돼, 김지호 붙어. 가줘, 가줘.
그렇지!
지호야, 10번 붙어. 앞에서 잘라. 공 못 받게. 그렇지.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못 돌게 막아.
더, 아, 어.
야야야야.
자, 자, 자.
그렇지, 그렇지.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전 구장 경기 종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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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집중!
마지막이다, 마지막.
했던데. 머리
그래?